예, 오늘은 유월 육일 현충일입니다. 아, 순국선열들한테 감사드리고, 아, 요즘 너무 진짜 이거 지사 하면서 욕도 많이 먹고 그랬는데 너무 힘듭니다. 지사 운영하기가. 그래서 고민 중이에요. 이걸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시간이 없어. 시간이. 돈도 안 되면서 개인 시간도 없고 아이들하고 뭐 놀러도 못 가고. 뭐야 이건 또 만 오천 원? 테니스장? 맞아. 에휴. 아, 그리고 저희 구독자이신 어, 스물일곱 살 되신 싱글맘, 그 단톡의 포르맘이라는 닉네임이셨는데 유튜브를 시작하셨습니다. 지혜로운 배달생활. 지혜로운 배달생활. 구독자가 하루 만에 사백삼십육 명. <laughs> 흥한다. 하루에 열여섯 시간을 배달을 하세요. 아이들 키우기 위해서 혼자. 네, 남편은 죽여버렸답니다. <laughs> 포르자 타시는데 피씨에스로 비변하신다고. 제가 유튜브 시작했는데 좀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고 거의 마감까지 타신대요. 열한 시, 열 시, 열한 시에 나오셔서. 꿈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시는 거죠. 하루에 뭐 백 건까지도 타신다는데 엄청난 체력이죠. 젊으니까 가능한 건지 이걸 보고 좀 반성도 하게 되긴 한데, 유튜브 시작하셨으니까 많은 분들이 예, 유튜브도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좀 여유도 좀 생기고 그래서 맨날 저렇게 열여섯 시간씩 일을 하면 아이 얼굴도 제대로 못 볼 텐데 좀 여유 좀 생겨가지고 유튜브 잘 돼서 아이랑도 좀 놀러 좀 다니고, 그 아이가 지금 뭐 육 개월인가 뭐 얼마 하여간 애기던데 그때가 제일 이쁠 때거든요. 이제 태어나서 두 살까지가 가장 중요한 시간인데 그 시간에 이제 아이 키워야 되니까 이렇게 열여섯 시간씩 배달 일을 하고 있다니 안타깝죠. 이렇게 그 안 좋은 환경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도 있는 반면에 제가 이제 플러스 지사를 운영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봤잖아요. 그 중에 이제 상황이 안 좋은데 일도 열심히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제가 뭐 남의 인생에 왈가왈부하는 건 좀 아니지만 상황이 안 좋으면 어떻게든 열심히 이렇게 지혜로운 배달 생활, 이 지-, 지혜 씨처럼 열심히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안 하고 그냥 배달하고 싶을 때 한, 한 번씩 나와서 그냥 좀 타고 바로 당일 정산 해가서 해가고, 이게 당일 정산을 해가면 물론 저는 수수료 안 받고 해드리고 있지만 돈이 안 모이죠. 그날 쓰려고 이제 당일 정산을 해가는 거잖아요. 당일 당일. 아무튼 그런 분들이 있는 반면 이렇게 이십 대 싱글맘께서는 하루에 열여섯 시간씩 배달을 하면서 아이 키우려고 아이랑 한창 이제 같이 놀고 살 부대 끼고, 부대 끼면서 이제 유대감을 쌓아야 할 시기에 나와서 배달 일을 하고 그러는 분도 있습니다. 저도 반성해야 될 것 같아요. 더 열심히 일해야지. 요즘 뭐 좀 힘들다고 유튜브 업로드도 좀 늦어지고, 아, 그래서 이거 플러스를 그만해야 되나 이 생각도 지금 있거든요. 너무 아이들하고 시간도 못 보내고 돈도 안 되고, 지난주 정산하고 얼마 남았는지 아, 보여드릴까요? 짠짠짠 요렇게 빠지고 오만 원 오천 원 남았습니다. 오만 오천 원.
그런데 뭐 얼마 안 남더라도 이 세트라도 잘 따지면은 비수기에 같이 힘든데 같이 견뎌내자는 생각으로 좀 버티겠는데. 아이고, 버거킹. 아, 버거킹인데 케이에프씨를 왔네. 야, 픽업이 왜 이래. 아, 씨, 넘어갔다가 다시 유턴해서 여기 다시 와야 돼. 그래서 어제 세트 두 구간이 깨졌거든요. 뭐 출근을 안 해. 저 포함 세 명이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어차피 깨지는 거 그냥 술이나 먹, 먹, 드시죠 해갖고 <laughs> 술 먹었습니다. 그냥 마이너스 사 점. 이번 주 세트 나머지 소화되는 거 보고 계속 할지 말지 좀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차라리 플러스를 접고 그냥 편하게 배달하면 유튜브 영상도 더 자주 올리고 그럴 수 있는데, 그리고 뭐 다른 것도 다른 채널도 하나 운영하고 싶거든요. 근데 다른 것 채널도 운영할 수 있고, 이 플러스를 하면서 돈도 안 되면서 포기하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갖고 어떤 게 더 이득이 될까 연휴 기간에 배달하면서 좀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지방 배민플러스 보면은 뭐 수수료 떼고 뭐 갑질 심하던데, 김포는 겨-, 플러스 지사끼리 경쟁이 심해서 관리비를 많이 퍼줍니다. 그러니까 더 이제 남는 게 없고 시간도 없고 그냥 접고, 요즘 뭐 퀵으로 넘어가신 분들이 많은데 접고 퀵이나 해볼까 생각도 들고 한번 경험 삼아. 그것도 컨텐츠 할 수 있잖아요. 컨텐츠 만드는 겸. 안녕하세요. 십 번이요? 네. 십 번이요? 네. 네, 감사합니다. 퀵, 배달 기사분들이 퀵으로 많이 넘어가서 퀵도 지금 뭐 <laughs> 멘붕 온 기사분들 많다 하더라고. 자, 일단 이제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올려드렸듯이, 어, 민주당 그 누구냐, 그 변호사 출신 박주민? 박주민 의원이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뭔가 바뀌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또 검사 출신이라고 제가 잘못 알고 있었는데 그렇게 올렸다고 뭐라 하시는 분들이 <laughs> 아, 민감하셔. 하긴 뭐 워낙 검찰 검사 이미지가 안 좋으니까 요즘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이 되긴 하죠. 생각이 되긴 합니다. <laughs> 야, 날씨 좋다. 이럴 때 놀러 좀 가야 되는데 씨, 배달이나 하고 있으니 이거 놀 때 놀고 평일이라도 빡시게 타면은 뭐 솔직히 이십만 원 찍거든요. 단가가 떨어져도 편하게 타고 싶어요. 편하게. 아, 여기 아닌데? 아, 왜 어리버리하냐 이게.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실내 테니스장 앞으로 오라고? 시작 초콜이 만 오천 원, 삼 배차. <laughs> 앞에 뭐 뒷유리 와이퍼 움직이는 거 보소. 당황했네. 실내 테니스장. 김밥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무튼 뭐 나중에 뭐 어떻게 하든 일단 오늘 하루하루를 오늘 하루를 열심히 타야죠. 나왔으니까. 제가 처음 배달을 시작할 때 배달을 조금 잘못 배워서, 저는 전피 타고 좀 쉬었다가 저피 타고 또 쉬었다가 야피 타고 뭐 전업은 그런다고 들었는데 진짜 전업들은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풀로 탑니다. 그냥 나오셔서 밥 먹는 시간 빼놓고는. 그래서 저도 요즘은 그렇게 타거든요. 밥도 빨리 먹고. 어차피 하루라는 시간을 소모를 하는데 그 사이에 쉬고 막 그러면 수입이, 같은 하루를 보냈어도 수입이 줄어들죠. 네, 어차피 하루라는 시간을 일을 하기로 했으면 최대한 적게 쉬고 빡시게 타고 집에 들어가서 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요 존테스 기름 연료 게이지 고장난 거 에이에스 받았습니다. 혹시나 뭐 댓글을 보니까 저랑 똑같은 증상이 있는 분 계신데 그게 증상이 점점 심해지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완전히 맛이 가버려요. 그러니까 에이에스 기간이 남으셨을 때 빨리 수리를 하셔야 됩니다. 가까운 대리점 아무데나 예, 가셔도 된다고 하니까 꼭 구매한 대리점 가시는 게 아니라 가까운 대리점 아무데나 가셔도 되니까 가셔서 꼭 수리를 받기를 받으세요. 이거는 거의 엔진 분해 수준으로 오토바이를 다 뜯어야 되거든요. 연료통을 바꾸는데 시간이 꽤 소모됩니다. 뭐 다른 오토바이가 없으면 바로 작업을 한다면 한 네 시간 정도 소요되는 작업 같아요. 근데 뭐 거기 대리점에서 다른 수리할 오토바이도 있고 뭐 그렇다면 시간이 꽤 걸리겠죠. 저는 하루 걸렸습니다. 아예 이거를 맡기고 다음날 찾아왔어요. 워낙 다른 오토바이 수리도 밀려있고 그래서. 야, 그늘 없나? 오토바이 그늘에 세워야 될 것 같은데?
비 내리는 날도 바람 부는 날도 포기라는 말은 몰라요. 하늘 아래 길 위에 히어로, 난 정말 자랑스러워요. 우리 아빠는 열정 배달맨, 날 위해 달리고 또 달려. 웃음 가득한 그 얼굴로 가족의 꿈을 배달해줘.